아시아 최대 규모의 스타트업 페어 넥스트라이즈 2025가 2025년 6월 26일부터 27일까지 강남구 코엑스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역대 최대 규모인 520여 개의 국내외 혁신 스타트업이 참여했으며, 미래를 이끌어갈 기술과 아이디어에 대한 열정으로 가득 찬 창업가, 투자자, 대기업 관계자들이 한데 모여 전시관 전체를 혁신의 에너지로 가득 채웠습니다. 올해 넥스트라이즈는 그 규모와 깊이 면에서 한층 더 진화한 모습이었습니다. 전시관에 들어서자마자 AI, 빅데이터, 핀테크, ICT 등 명확한 주제별로 나뉜 구역들이 눈에 띄어 관심 있는 분야의 스타트업과 기술 트렌드를 한눈에 파악하고 집중적으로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전시장을 돌아다니며 가장 먼저 눈에 띈 것은 AI 기술의 적용 방식이 확연히 달라졌다는 점입니다. 2, 3년 전만 해도 우리도 AI를 합니다 라는 식의 포괄적인 접근이 많았다면, 이제는 특정 산업 분야에 깊이 파고든 솔루션들이 주를 이뤘습니다. 물론 이 모든 혁신의 뒤에는 스타트업들의 성장을 돕는 든든한 조력자들이 있었습니다. 메가존 클라우드와 구글 클라우드는 스타트업을 위한 클라우드 인프라와 AI 플랫폼을 제공하며 기술적 성장의 발판이 되어 주었고, LG 오픈 이노베이션 플랫폼은 대기업과 스타트업의 협력 모델을 제시하며 사업 확장의 기회를 열었습니다. 전시장 내 컨퍼런스 무대에서는 미래 산업 분야의 권위자와 유망 스타트업의 강연을 통해 산업 동향과 해외 진출 전략 등 깊이 있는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럼 행사에 참여한 업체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카드리스 환전 솔루션 기업 캐시멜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캐시멜로 창업자 윤형훈입니다. 저희는 멜로링크라고 하는 글로벌 지급결제 네트워크 API 서비스를 하는 회사인데요. 이제 해외에서 인출할 수 있거나 해외로 송금하거나 간편 QR 결제를 할 수 있는 네트워크를 API 형태로 제공하는 회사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는 4대 은행인 우리은행이 저희의 고객사이고, 대만에서는 옥산은행, 그리고 일본에서는 1위 은행인 UFJ 은행이 저희 멜로링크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멜로링크는 카드가 필요 없기 때문에 그 모바일 앱만 가지고 해외에서 이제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ATM에서 인출을 했을 때 ATM이 어디에 있는지 자신의 위치를 기준으로 확인할 수 있고, 또 이제 원하는 주소나 명칭을 검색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비자나 마스터망이 아니라 저희의 자체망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원가가 상대적으로 낮고 비자 대비 3분의 1 또는 5분의 1 정도로 낮기 때문에 국내 트래블 카드들이 해외 ATM 인출 수수료가 모두 무료라고 마케팅하고 있지만, 실제로 태국에서 인출했을 때 국내 모든 카드들은 220 타이바트의 수수료가 발생했고, 저희가 서비스하는 우리은행은 수수료 없이 인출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ATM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했다는 후기들이 지배적으로 많았습니다.
저희 그 멜로링크는 글로벌 금융사들을 고객사로 유치하고 있으면서 한국에서도 이제 전 세계를 기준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금융의 스탠다드를 만든다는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레그테크 전문기업 유스비입니다.
세일즈 매니저를 맡고 있는 조재환 매니저라고 합니다. 저희 유스비는 이제 비대면 본인 인증 시장에서 필요한 솔루션인 신분증 인증, 일원 인증, 안면 인증을 저희가 SaaS 방식으로 제공드리고 있는 업체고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금융권의 비대면 계좌 개설을 할 때 아니면 이제 자금 세탁 위험성이 있는 곳에 저희 KYC 비대면 본인 인증 솔루션이 들어가곤 합니다. 저희 서비스의 장점은 솔루션들을 SaaS 방식으로 제공을 드리는데, 그거를 넘어서 저희가 UI, UX까지 모두 다 통합을 해서 통합 솔루션을 제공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 고객사 측에서는 이제 개발에 대한 뭐 리소스, 기획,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크게 리소스를 줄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안면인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체 기술로서 이제 모회사인 알체라의 안면인식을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요 알체라의 안면인식 기술은 금융결제원 안면인식 공동 시스템에 정식으로 들어가 있는 구축사로서 국내에서 가장 큰 성능을 보이고 있는 안면인식 기술 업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전한 AI 활용을 위한 솔루션을 운영하는 큐빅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넥스트라이즈에 오신 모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저희는 주식회사 큐빅으로 LLM 캡슐이라는 로컬 보안형 에이전트를 가지고 있는 솔루션 회사입니다. 저희 LLM 캡슐은 로컬 보안형 에이전트로 인터넷과 분리된 환경에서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챗GPT와 같은 public LLM을 쓰실 때에 안전하게 쓰실 수 있도록 필터를 해주는 그런 솔루션입니다. 프롬프트 입력 시에 자동 비식별화, 그리고 외부 LLM 호출되며 그 이후에는 내부에서 원문 복원 구조로 안전하게 챗GPT를 활용하며 보안성과 또 데이터 활용성을 모두 가지실 수 있는 그런 솔루션입니다.
행사장을 나오면서 가장 강하게 느낀 것은 한국 스타트업 생태계의 성숙도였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아이디어와 열정이 앞섰다면 이제는 대부분의 기업이 체계적인 비즈니스 모델과 명확한 시장 전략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특히 AI와 지속 가능성 분야로의 집중은 시장의 요구와 사회적 가치가 조화를 이루는 방향으로 생태계가 발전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실질적인 비즈니스 매칭에 중점을 둔 프로그램 구성 역시 행사의 완성도를 한층 높였습니다. 코엑스를 나서며 주머니 속 명함들을 정리하는 사람들의 모습에서 오늘 하루 동안 얼마나 많은 새로운 연결과 가능성이 만들어졌는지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넥스트라이즈 2025는 단순한 전시회가 아니라 한국 스타트업 생태계의 현재를 진단하고 미래를 그려보는 소중한 기회였습니다.